이리저리 나부끼 인생이지만 세상 책은 제법 읽어 사람은 볼 줄 압니다. 내 남자 해줘요, 내 사랑 해주세요. 말을 못해 힘듭니다. 가슴엔 이미 진달래 피고 말 못할 내 입장, 내 사정 알잖아요. 어떻게 말을 해요? 당신이 보고 싶다고.
당신이 보고 싶다고.
삶의 끝에 당신을 만났지만은 유난히도 들뜬 꿈은 숨길 수 없었답니다. 내 남자 해줘요, 내 사랑 해주세요. 말을 못해 힘듭니다. 가슴엔 이미 진달래 피고 말 못할 내 입장, 내 사정 알잖아요. 어떻게 말을 해요? 당신을 사랑한다고.
내 사정 알잖아요. 어떻게 말을 해요? 당신과 살고 싶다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뭐 청해에서 뭐 난리가 아니네요. 뭐 이쁜 가수 나왔다고 하는데 미모의 임지영 가수 화이팅 하는데 이거 집안 식구 같아요.
알린 적이 없어서 누굴까?
예? 아유. <laughs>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님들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내 사정 알잖아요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기 어떤 분들은 내 사정 뻔히 알잖아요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어쨌든 그렇게라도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는 가수 되겠습니다. 사랑해 주세요.
가사가 굉장히 직설적이에요. 가사가.
아, 약간 좀 그렇죠.
예.
네.
쌀집아씨 조용히 나타나시. 음.
선생님.
예. 아, 또, 또 이쁜 여자 나온다고 또 손잡는 거 봐. 에이, 참나. 이거 내가 이거 눈꼴 사나워서.
네, 오늘 손 저기 안 씻겠습니다.
아, 아, 저 한영우 씨 마이크나 좀 켜주세요.
질투나서 내가 지금 깔아버렸어 내가.
그래요? 아, 그렇게 안 생겼는데.
우리 <laughs> 임지영 가수님하고는 간간히 부딪히시죠?
네. 어, 간간이가 아니고 <laughs> 자주 부딪힙니다. 근데 오늘은 어이 뭐 화장빨이야 뭐야, 화장빨이 아니겠죠?
예. 예.
매일 모, 네, 모, <laughs> 모자 쓰고 다니다가 이렇게 화장하면 몰라보시는 분들이 좀 종종 있으.
바탕이겠죠? 네. 네. 어, 그러고 다니지 다니세요.
아,
예쁘잖아요. 얼마나
아니,
아, 괜찮습니까?
예뻐요.
진짜로?
꾸며볼까 봐 무서워 나는.
음, 무서운 건 아니죠.
아니
행복하신 거 아니에요?
어, 꾸며볼까 봐 난 무서워 그게.
알겠습니다. 네.
여기 저 감독님이 여기 저 한번 붙여주세요. 우리 임지영님의 이게 자켓 사진이에요.
<laughs>
<laughs> 이 자켓 사진이 <laughs> 우주에서 온 것 같아.
아니 뭐 뭐 뭐 이거 뭐 포즈가 어떻게 좀 이상한 포즈예요 그게 어떻게.
우주에서.
아, 저기, 예, 그,
어, 아이고, 아 대단한 우리 저 자켓. 여기 어디서 찍으셨어요? 여기 좀 알려주세요. 저도 한번 가서 좀 찍게.
어, 저기 어르신께서 남진 선생님이 찍으셨다고 그래서 최고의 분이 찍으셨으니까 진짜 잘 찍어주시리라 생각하고
예.
음.
믿고 갔습니다.
아 진짜 잘 찍어, 진짜 잘 찍었네요.
어, 잘 찍었어요.
아, 근데 진짜 잘 찍은 것도 있는데요.
어. 예.
응.
화장도 또 제가 잘 한 것 같아요.
어. 아, 지금도 본인이 화장.
예.
네, 제가 갖고 그것도
어.
어, 어.
청담동에서 배운 거를 그냥 제가 써먹는 거죠. 네.
어.
화장하는데 얼마 걸려요?
화장하는데 한 이삼십 분?
야.
굉장히 빨리 합니다.
근데 지금 혼자시잖아요. 왜 시집 안 가세요?
음, 이제 저기
<laughs> 아니.
내가 뭐 어려운 얘기 물어본 건 아니잖아요.
제가 아, 여기 교회, 교회 방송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불교 방송도 아니고 기천불이에요. 기독교, 불교, 천주교인데요. 제가 어디서 보, 천주교, 불교, 네, 신도.
아니 기독교, 천주교, 불교.
그런 것도 있어요, 한영문 씨?
근데 가수는 여기 가서는 기독교, 저기 가서는 불교, 여기는
예.
응.
천주교.
아니 그거고 시집 안 가는 거 무슨 상관 있어요?
그런데 불교 쪽에서 제가 뭔 본 적이 있는데 어, 나타난다고 했는데 아직 안 나타나서 그
네.
음.
말을 믿어야 될까 지금 말아야 될까.
근데 이제 지금 그리고 임지영 씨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우리 이 저 한영문 씨한테 전화번호 다 올려주세요.
네. 네, 공개 구혼 하겠습니다.
내가 거기서 고르겠습니다.
음.
공개 구혼을 하자고.
여기 그 올라오시는 부분이
네.
음.
지금 남자가 없다고 김부용이란 분은 친구분 맞죠? 예.
<laughs>
예.
<laughs>
아, 정말
화, 어, 예, 화장빨도 있다고 하고. 근데
꼭, 꼭 친한 것들이 꼭 그러더라, 진짜.
음, 음, 아, 너무 친해도 문제인 거예요.
아, 진짜.
그러니까 적당한
아,
어, 항상 거리를 둬야 돼요.
거리를 둬야지 돼. 예.
그죠? 아, 그래서 이십 미터만 떡 둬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하고 한영문 씨가 항상 떨어져 있잖아.
맞아요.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리시고요.
이것도 지금 가까워.
너무
가까워요.
더 떨어져 있어야 돼.
아깝죠? 저 큰 방으로 <laughs> 마련해.
그러니까 지금 이, 이 모니터 있잖아요.
네.
이걸 딱 가려놓잖아, 내가.
아, 맞아요.
서로 눈 안 부딪히려고.
나 이, 이유를 몰랐는데 지금 알았어요.
응, 알았죠?
네.
아, 더, 더 높이고 싶어 나는. 아유.
아, 이게 저 이제 딱 올라가면 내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아,
네.
봐.
왜 이렇게 좀 뭐 하는가 좀 묻고 싶어.
음.
자, 송가인의 묻고 싶어요를 우리 임지영님의 목소리 들었습니다.
차라리 만나지나 만나지나 않았더라면 이 가슴에 아픈 상처 눈물로 새기진 않았을 것을 이제 와서 무슨 수 그 맘을 돌릴까. 뉘우치만 바보 같더라. 아, 다시는 울 일도 없지만 그래도 한 번만 당신의 마음에 누가 있나 묻고 싶어요.
차라리 만나지나 만나지만 않았더라면 이 가슴에 아픈 상처 눈물로 새기지 않았을 것을 이제 와서 무슨 수 그 맘을 돌릴까. 뉘우치만 바보 같더라. 아, 다시는 울도 없지만 그래도 한 번만 당신의 마음에 누가 있나 묻고 싶어요. 그래도 한 번만 당신의 마음에 누가 있나 묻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오늘 또 멀리 강행군을 하고 왔더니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된
근데 한영문 씨,
네.
거예요?
왜 주크박스만 나오면 노래들 다 잘하죠?
지금 잘한 것처럼 들려요?
네, 잘하는 것처럼.
지금 본인은 지금 본 최상의 컨디션이 아니어서 죄송하다고 지금.
아니 이제 본인은 그거 본인만 느끼는 거고 듣는 사람은 그게 모르잖아요.
에, 에.
본인이 뭐 목이 아픈지 어쩐지 모르잖아요.
아, 예, 예.
근데 일단 듣기 좋고, 아, 임지영 씨가 이렇게 노래 저렇게 잘했나?
쌀집 아저씨는 우리 임지영님하고 아까 말씀드린 좀 오래됐잖아요, 아신 지가.
네. 그 오래됐죠. 네.
예. 우리 임지영님이 지금 작가협회에서 몇 년 근무했었죠?
어, 저기 십칠 플러스 일 년.
십팔 년.
아, 십팔 회 동안이나 작가협회에 계셨고 또 강사협회에서도 또 일을 하셨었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횡성군 산림조합은 여긴 뭐예요?
어, 각 군별로 원래 산림조합 중앙회가 서울에 있고요.
예. 네.
군별로 또 조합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산에 관한 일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조림, 육림, 수간주사 이런 산에 소나무
근데 지금
어유.
심고 이런 거.
직업이 가수요, 뭐요?
지금, 지금은 이제 일도 하면서 노래도 하면서 두 가지 잡고 있는데요. 두 가지 잡느라고 좀 힘듭니다.
음. 근데 한영문 씨, 임지영 씨가 이 남자가 없는 이유를 내가 알아요.
네. 아, 뭡니까?
뭔 일을 딱 끝내잖아요.
예.
어울리지를 않아.
아.
그냥 바로 뒤돌아서 갈게요 하고 가버려.
<laughs>
음.
난 그래서 좀 뭐, 뭐 있는 줄 알았어요, 누가.
제가 그러지, 네, 선생님.
그래서 가는 줄 알았는데 혼자인데 참 이상한 여자네.
아, 네. 아니, 혼자인데 빨리 졸려요. 너 건드려 주질 않아서 자나?
응.
그냥 자요.
<laughs>
집에 가면 막 자고 졸리고.
한일 친선가요제로 가요제 데뷔했다는 건 뭔 얘기요?
네, 작가협회 다닐 때 거기 이제 저작권협회 회장님하고 뭐 그 외 분들이 그걸 추진하는 종로구에서 추진하는 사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행사가 있었는데요.
응. 음.
어, 동상 안에만 들면 일본 여행을 보내준다는 그런 게 있었어요.
음.
그래서 어, 일, 일본어를 못하, 못했으니까 일 년 동안 일본어 공부해서 그, 그 당시에 반야월 선생님한테 이제 해석 다 달아달라 그래서 그게 이천육 년도에 제가 나가서
음. 그 몇 년 전. 어, 지금 그, 그때 얘기면 괜찮아.
음, 빨리 돼요. 음.
아, 예. 그때 그래서 지, 지금은 이제 그때 대상 타고 그리고 일본 여행 몇 번 갔다 오고 꿈은 이루어졌어요.
음, 지금 하면 안 돼. 음. 그 일본 가서 아무 소득 없이 왔어요, 그냥.
그걸
소득 없이 그냥 구경만 하고 왔죠.
아,
이, 이 가요계 안 나왔어야 돼.
온천하고.
그러면 시집도 갔었고 잘 살고
안 나와야 되네. 응, 응.
저 농사꾼의
있을지도 모르.
에이.
아내로 얼굴 새까맣게 농사짓고 있...
음.
아니, 농사 짓는다고 얼굴 새까맣게 안 돼요.
아, 전 또 승질이 그래가지고 가만히 못 내두고 제가 막 맬 것 같아요.
응. 아, 승질이 더럽구나.
살찌마 씨.
예?
저 콧구멍 벌어지고 있어요.
어, 틀어요, 얼른.
들을까요? 예.
예, 틀어요. 예.
사랑님?
네, 사랑님.
예.
원키로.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한 올 한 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졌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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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나 시려나. 선생님 키가 좀 낮아요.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한 올 한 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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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 님은 아시려나.
아무튼 우리 임지영님께서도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사시고, 예, 지금 보시세요.
아, 그러면요. 예, 예.
이렇게 직장 생활에서 또 이렇게 한 군데에서 이렇게 거진 한 이십 년 가까이 있다는 것은 이게 힘든 일이거든요.
네네네.
이게 그 과정에서 이런 거 저런 거 다 이겨내시고 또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또 이렇게 안고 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직장 생활도 오랫동안 하시면 지금 또 이제 노래도 하시면서, 예, 노래를 또 하시는데 아무튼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보고 한번 해보세요.
음. 그러면. 예.
하실 수 있는 것은 해보세요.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한번
근데
사장님
해보시고.
그거는, 그거는 진짜, 아니, 왜 그러냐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게 행복인 거예요,
도와주십시오.
음, 음.
그게. 그 행복을 어떻게 서로 나누냐가 중요한 것이지, 그 후의 과정은 둘이 알아서 하는 일이고.
네. 네. 오늘은 제가 빨리 가기를 바라시는 거죠?
아니요.
아니 저기 시집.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오늘 임지영 결혼 프로젝트 같이 다 그냥 빨리빨리 가라.
응. 어. 축의금도, 축의금도 내 많이 줄게.
네.
뭐 한혜문 씨도 많이 내놓을 거야.
저도 지금까지 뿌린 게 많은데 아직 걷어들인 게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그때 결혼식 하는 날은
네.
메인, 메인 사회자 그리고 나는 부 옆에서 이거, 이거 치면서 이제 축가 부를 거야 그거.
코타키 어디 아니요. 천년을 빌려준다면 꼭 불러주셔야죠.
응, 그럼 불러줄게 그때.
네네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한임은 필요 없어.
없는 거죠?
응, 나
없이 그냥 불러주
아, 그래요, 그래요.
혼자 갈게.
아, 그렇게 하고, 아, 그렇게 하고.
축가로. 알겠습니다.
응, 응.
어. 자, 그래요. 아무튼 우리 오늘 임지영님 나오셔서 어, 이렇게 본인이 원하지 않는 어떤 컨디션 가지고도 이렇게 최선을 다해 주시니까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 굉장히 피곤하신 건 피곤한 지금 눈이 한쪽이 짝눈이 돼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언제까지나 건강하시고, 예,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시고, 예, 많은 분들에게 좋은 이미지 이렇게 주시고 그러면, 예, 정말 좋은 일이 가득가득 하시기를,
음, 네, 빨갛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럼요.
예, 우리 쌀집 아저씨가 저하고 이국장까지 같이 팍팍 한번, 오케이?
네, 맞아요.
자, 자, 팍 팍 밀어줘.
네, 확 밀어줘. 확!
감사합니다.
와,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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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아.
파장이 그냥 확, 확 다가왔어요.
음, 시청자님께 다짐 한번 해주세요.
아, 정말 이렇게 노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저기 그냥 유에스비에 있는 노래를 그냥 할 것을 선생님 괜히 여기 어렵게 그거 틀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몇 번 플랫되는 걸 느꼈습니다.
<laughs>
죄송하고요. 다시 부르는 거는 여기서는 이런 방송에서 못하니까 다음에 더 열심히 해서 잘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노력하는 가수 임지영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요.
지켜봐 주십시오.
아, 그래.
어, 음, 아무튼 쌀집 아저씨가 엘프를 딱 틀 때 알아서 딱 틀어줘야지 그것을 그 알았죠?
고맙습니다.
아니, 좀 얕아도 그냥 가야지.
예.
그게 프로그램, 프로지.
자, 아무튼 예, 언제나 아름답고 언제나 열심히 하는 그 자리에서 그 모습으로 엔딩곡을 그 자리라는 곡으로, 예.
아, 죄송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출연해 주셔서요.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예, 그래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요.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 자리는 내 거예요. 내 거란 말입니다. 싱그럽게 웃던 모습으로 나를 설레게 했던 날부터 당신 가슴에 아무도 들어가지 못해요. 내 가슴도 당신밖에 못 들어옵니다.
우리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하나랍니다. 지금부턴 지금부턴 그대 위한 불꽃으로 살 겁니다. 당신의 그 미소로 내 인생 변해가고 외롭던 지난 날들도 이제 모두 다 떠나갔어요. 당신 가슴에 아무도 들어가지 못해요. 내 가슴도 당신밖에 못 들어옵니다. 우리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하나랍니다. 지금부터 지금부턴 그대 위한 불꽃으로 살 겁니다.